퇴근 한 시간 반 전. 호랑이. 오늘 이거 하고 나왔어요. SVT 클럽. Yeah, yeah. 여러분, 여러분, 제가 미쳤나봐요. 제가 미쳤나봐요. 지금 빨래를 돌렸는데 배지를 후드티에 달고 깝치고 다녔잖아요. 근데 그걸 그대로 여기 넣어버렸어. 어떡해. 설마 뭐 안에서 난리가 나진 않겠죠? 난리가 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조심하시라고. 빨래가 끝났는데요. 이게 아주 짱짱하게 잘 붙어있네요. 아주 이 배지의 능력이 아주 탁월한 것 같아요. 아주 good입니다. 빨래를 돌려도 빠지지 않는 배지라는 거죠. 내가 이 배지의 능력을 지금 빨래로 인해서 테스트를 한 거죠. 여러분 믿고 빨래 돌리셔도 됩니다. 아니야, 믿고 빨래 돌리진 마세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짜잔. 아타카 컨셉으로 했어요. 너무 예쁘다. 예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월 이십일이고 아타카 컴백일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네일을 하고 왔어요. 이거 네일 아타카 앨범 컨셉으로 한 건데 이거는 오피투 버전에 있는 거고 이거는 오피쓰리 버전에 있는 거. 나름 가져가서 똑같이 해달라고 해서 아타카 컨셉의 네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일 자랑하려고 카메라를 킨 건 아니고 짜잔, 이게 뭐게요? 이게 일본 잡지를 공구? 대리구매? 한 게 와가지고 함께 뜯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종이에 싸져 있고, 아 맞아 맞아 이거였어. 이거 진저였어요. 진저. 진저 맞나? 진저로 읽는 게 맞나요? 아무튼 대리구매 한 게 왔고 여기 호시, 정한, 민규가 있어요. 저는 이거 안에 특전인가? 엽서 같은 게 하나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호시 버전이랑 단체 버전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두 장을 구매했습니다. 애들 어디 있을까? 어, 봤어. 이거 이게 아 포스터 카드구나. 포스터 카드라고 돼 있고 누구일지 여기 포스터 카드, 여기는 진저 세븐틴이라고 적혀있어요. 뒤집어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단체 버전이구나. 아 근데 이거 호시가 너무 예쁘게 나왔다. 아 진짜 이런 호시 얼굴 너무 사랑해 내가. <gasps> 여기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셋 다 너무 예뻐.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 근데 이게 일본어를 할 줄 모르니까 뜻을 하나도 몰라가지고 그냥 그냥 졸라 예쁘다. 진짜 그냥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정도밖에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일본어 할 줄 아는 친구가 주위에 없어가지고. 눈빛 무슨 일이야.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완전 아기 호랑이. 아, 너무 예뻐. 아, 이 표정, 이 표정 어떡할 거냐고. 일본 여심까지 흔들려고 지금. 이거 무슨 내용이야 도대체. 번역해놓은 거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무슨 내용일까? 민규는 내가 좋아하는 또 퍼플을 입고 있네. 제가 보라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보라색 러버예요. 보라색 러버. 혼자서는 이렇게 멋진 척하고 포즈 잡고 있더니 단체에서는 또 이렇게 까르륵거리고 있다고? 혹시 그 특유의 이런 사진 찍을 때 지는 웃음 있잖아요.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는 거 뭔지 아시죠? 그 웃음 분명히 했을 거야. 하하하하 하하하 하는 거 백 퍼센트 했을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짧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뭐, 뭐야? 이게 뭔데 이거는 또? 이거 폴, 폴라로이드는 또 뭔데? 왜 나 안 주는데? 이거 왜, 왜 이거밖에 없는데? 폴라로이드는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이거는 아마도 퍼포먼스 팀, 보컬 팀, 힙합 팀 돼 있는 거 보니까 음, 아, 호시, 정한, 민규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호시가 호시가 이 멤버들에 대한 인터뷰, 정한이가 이 멤버들에 대한 인터뷰, 민규가 이 멤버, 멤버들에 대한 인터뷰 이렇게 뭐 했나 봐요. 두 권 사길 정말 잘했다. 한 권은 나중에 뭐 어디다 찢어가지고 붙여놓으면 되니까 자, 나머지 한 권도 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호시 얼굴 너무 미쳤네. 아, 근데 셋 다 졸라 멋있어. 어, 호시, 어, 이, 이 동그란, 이 동그란 이 얼굴형이 전 너무 좋아요. 이 턱선이 완전 살아있는 게 아니라 이, 이 모찌모찌한, 이 햄찌햄찌한 이 동그란 얼굴형이 전 너무 좋아요. 자, 이거는 호시겠죠? 제가 이거 대리구매하면서 멤버를 받았어요, 그분이. 그래서 제가 호시랑 단체를 기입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호시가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역시 호시가 왔어. 아, 대리구매 너무 좋다. 랜덤 지옥에 빠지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일억이 있나? 일억이 있냐고. 너무 멋있잖아. 포즈는 또 뭐야? 감당이 안 돼. 하, 가까이서 가까이서 한번 보시죠. 나니까 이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가까이서. 내용은 똑같으니까 뭐 다시 보지는 않을게요. 몇 장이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꼴랑 다섯 장밖에 없다니. 아, 이거 애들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미쳐, 미친, 헉, 미친! 미친! 침 튀었어. 아, 어떡해. 침이 튀었어요, 여기에. 아, 입, 입, 입! 아, 어디다 침을 뱉어. 아, 너무 예뻐. 진지하게 일본어 공부를 해야 되나 생각 중이네요, 지금 요즘에. 그런 생각이 자꾸만 들어요. 뭔가 히토리자나이 노래도 해석 없이 듣고 싶고, 폴플 그것도 해석 없이 듣고 싶고, 일본어 노래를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쨌든 저는 이렇게 진저 잡지 두 권과 포스터 카드, 호시 단체 버전을 얻었습니다. 짝짝짝짝짝. 그러면 오늘은 이제 또 고잉 세븐틴이 올라오는 날이니까 고잉 세븐틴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최승철 저거 썸네일 무슨 일이야? 썸네일 개 좋아. 어떡해? 뭐야, 실화냐? 어떡해! two, one! 어! 아, 크게! 쭈! 아! 아, 정한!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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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됐다! 이건 됐다. 개 잘생겼어요. 아, 어떡해. 베비호랑 아니었어? 아, 승관이 보컬 무슨 일이야? 아, 원우 이번에 개 예뻐, 미친. 아, 너무 예쁘다. 내가 뭘 본 거지? 내가 뭘 봤는지 기억이 잘 안 나. 내가 뭘 본 건지 기억이 잘 안 나. 다시 봐야겠다. 다시, 다시. 어, 잘못 눌렀어. 좋아요, 좋아요. 아, 뭐 했냐? 좋아요 안 누르고. 아니, 다시, 다시 보여줘야지. 여기서 원우 진짜 개 잘생겼음. 승철이 이 옷 진짜 예뻐. 트위드. 아, 저 발 각, 각 맞는 거 봐. 베이비 오라, 베이비 오라. 아, 뜻이 뭘까? 자막을 봐야겠지? 이제? 음원 차트 들어가가지고. 그래, 여기. 여기가 미쳤다. 여기가 미쳤어, 여기가. 여기 원우 얼굴이 미쳤어요. 진짜. 원우가 여기서 얼굴이 다 했다. 얼굴이 너무 열일했다. 승철이 베레모. 아, 호랑이. 아, 너무 예뻐. Baby Hold On인 것 같죠? 어, 뭐야. 정한이가 방금 저 꼬셨어요. 혀, 혀 낼름? 뭐야. 와, 애들 진짜 더 깊은 거 준비했나 보다. 아, 너무 예뻐. 아, 명호랑 준이 데리고 와, 진짜. 어떻게 없어. 데리고 와. 아유, 너무 예쁘다, 이거. 민규인 것 같아.
버논이 뭐야? 버논 목소리 왜 이렇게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내 스키. 승철인가? 원우 원우. 아, 이제 원우네. 수 있게 해줘. 떠나기엔 너무 아름다워서. 아, 너무 좋아. 울래 그냥. <laughs> 너무 진짜 잘했다. 캐럿 하길 잘했다.
팡!
이거 아니야?
어이. Shine on you, rock with you. 나와? 한다 씨. 어쩌노? I wanna rock with you. 아, 명호랑 준이 파트를 정한이가 하고 나눠서 하는구나. 어, 순간이 너무 예뻐. 아! 카메라가 발카네. 어, 왜 이렇게 텐션 뭐야? 아, 호랑이 울음소리 방금 들었어. 으렁 하는 거. 직캠 존버 탄다. 민규, 민규가 승철. 빨리 먹고 잠실아트에 앨범 사러 가보려고요. 앨범 입고됐다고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입고됐다고 했잖아요. 이거 얼른 먹고 진짜 다는 안 사고 한두 장만 딱 사오려고. 이미 예판으로 시켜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나중에 럭드 뜨면 또 가야 되고 한두 장만 사오려고 합니다. 바로 앨범 사러 나갑니다. 고고. 가보자고. 가보자는 거야. 저 세븐틴 앨범 혹시 저기 있나요?
네. 어떤 거요?
어, 이 번이랑 삼 번이요.
이 번.
안녕하세요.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시월 이십이일 드디어 세븐틴이 컴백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바로 앨범 깡을 하고 싶은데 앨범 예사에서 시킨 거랑 위버스에서 시킨 거 두 개 다 어, 상당히 늦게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기다리지 못하고 앨범을 사왔습니다. 어, 일단 이거 포스터인데요. 포스터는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단체 버전이랑 호시 있는 버전 이렇게 두 가지를 받아왔습니다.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까요? 이게 뭔가 단체 버전 같죠? 뒤에 타일 있는 게 그 단체 찍은 곳 같아. 됐다. 오, 아 진짜 개 예뻐. 어떡하지? 너무 예쁘다. 호시 베레모가 이건 진짜 찰떡이에요. 이거 진짜 잘한 거야. 너무 잘했어. 저는 이거 오피쓰리 버전 착장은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리고 다음 버전 이거는 아마 호시가 있는 걸로 자세히 못 보고 그냥 고르라고 하셔가지고 호시 있는 버전으로 달라고 했거든요. 이거는 아 이거네. 퍼포 버전. 너무 귀엽다. 난 왜 이런 걸 봐도 귀엽지 애들이? 너무 귀여운데? 자, 이거 이제 치우고 주인공을 데리고 오겠습니다. 짜잔. 사실 제가 아직 사이즈를 한 번도 보질 않았잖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감이 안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크긴 크네요. 크긴 커요. 사이즈 비교를 해보자면 작은 행가래랑 비교하면 이 정도고요. 유어 초이스랑은 한 요 정도? 이 정도 차이가 나요. 확실히 크긴 큽니다. 사실 이거랑 이거랑 크기 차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포카 리스트를 안 봤는데 호시 포카가 피드를 내리다 보이면 딱 포착을 했겠죠? 그 중에서 가지고 싶은 거는 오피쓰리에 있는 베레모 호시가 너무너무 가지고 싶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거를 갈망으로 한번 사본 거고, 뭐 아직 앨범 올 게 많으니까 지금부터 조급해하진 않을게요. 이거 보이시나요? 제 네일? 이거 여기고 이거 여기야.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일단 음, 이 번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 이, 이렇게 하면 언젠가 뜯어질 거야. 안 되네. 왜 안 되지? 됐다. 그 세븐틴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앨범깡 영상 있잖아요. 그거밖에 안 봐가지고 일단 어떻게 들었는지 잘은 모르겠는데 버려. 와, 예쁜 거 같아 진짜 이번에. 아, 보컬팀이다 나. 몬특에 제재님이 승관이 옷 따라 입고 나온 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예쁘다. 아, 근데 이거 구성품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나.
나 구성품 먼저 꺼내고 볼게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포카가 두 장 들어있고 이거는 엽서인 것 같고 이건 씨디. 이거 뭐지? 이거 갑자기 튀어나왔는데? 아, 아, 이거 그거다. 이렇게 우지, 우지, 우지 글씨 있는 데 있나? 내가 알기로는 이런데 이렇게 하라고 주는 거라고 들었어요. 이렇게 겹쳐서. 예쁘죠? 난 이것도 되게 신박한 것 같고 마음에 들어. 신박해. 이런 거 딴 데서 하는 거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그냥 하얀 데 둬도 꽤 괜찮지 않나요? 그냥 하얀 데 둬도? 아, 어떻게 딱 나와도 호시 있는 건 일단 안 나와준다는 거잖아? 야, 알겠어. 오케이. 이거는 뭔지 아시죠? 이렇게 접어서 하는 건데 저도 잘은 모르겠거든요. 세븐틴은 하여튼 디아이와이 드럽게 좋아해. 드럽게 좋아해. 만들어 볼게요. 금방 만들지 않을까? 진짜 특이하긴 특이해. 가사집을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다는 게. 와, 근데 생각보다 커. 님들 이거 생각보다 큰데요? 근데 이걸 붙이면 여러분 가사를 볼 수가 없는 시스템이에요. 붙이고 나면 이제 빼박 가사 못 봄. 어떡하라고 이렇게 만든 걸까? 여기 Thanks to도 있어요. Thanks to도 있는데 세븐틴입니다. 아홉 번째 미니 앨범이라는 것이 새삼 신기하며 묘한 기분이에요. 이건 나중에 읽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기대하고 있는 오피쓰리, 오피쓰리에 과연 베레모 호시가 나와줬을까요? 뭐 안 나와도 괜찮아요. 앨범 많아. 자, 구성품부터 빼고. 어머 어머! 나 방금 호시랑 눈 마주쳤잖아. 호시 있는 버전이야 이거. 아, 이번 앨범 진짜 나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든다. 전부 워커잖아. 부츠잖아. 구두잖아. 전부 구두인데 호시 혼자 컨버스야. 너무 사랑스럽잖아. 난 이, 이 신발을 신는 호시를 너무 사랑하거든요. 어떡해. 원우다. 아, 원푸들 저 원우 잡이 약간 있는 것 같다니까요? 원우가 어디 있었지? 어, 여기 있다. 원우. 이렇게 원우까지 여기 끼워놓고 닫아줄게요. 아! 뭐야. 한 장은 안 뒤집어져 있어. 자, 여러분 뜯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부터 뜯고 싶어. 이거, 이거, 이거 순으로 뜯어볼게요. 얘부터 과연 누굴까? 누굴까? 디노.
어쩔 수 없는 딴따라라서 어쩔 수 없는 딴따라라서.
아, 이게 한 장이구나. 이게 뭐 그냥 여러 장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딱 한 장이에요. 한 장밖에 없네. 얘는 누굴까? 하나, 둘, 셋. 뭐야, 디노 파티네. 디노 파티. 나 디노는 진짜 잘 안 나오는데 근데 원래. 오늘은 디노가 이렇게 두 개 같이 나와줬어요. 다음은 엽서 가볼게요. 어! 아, 일단, 일단 바다에 있었어. 약간 승관이 같던데? 나 근데 승관이 진짜 안 나오는 거 제 영상 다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 승관이 진짜 안 나오거든요. 승관이면 오히려 좋아. 하나, 둘, 셋. 승관이가 나왔어. 승관이 오히려 좋아. 나 승관이 진짜 안 나오는데 이번에 나와주네. 다음 누굴까요? 엽서 정도는 긴장감 없이 봐도 되잖아. 하나, 둘, 셋.
어, 승철이다. 나 승철이도 좋아요. 그럼 이제 대망의 포카가 남은 것인가요? 어떡해, 포카는 좀 무서운걸? 자, 얘부터. 누굴까? 얘들아, 나 네일까지 예쁘게 봐줬어. 나 좀 잘 봐주라. 근데 저는 여기서 정한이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특이해서. 하나, 둘, 셋. 슈화다. 아, 이번에 좀 안 나오는 멤버들이 잘 나오네? 승관이, 디노, 슈화 전부 다 나한테 잘 안 나오는 친구들인데. 자, 다음. 바다 컨셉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 보컬팀 포토북이라고 해서. 근데 다 보컬팀 포토북. 그래, 그래, 계속 가보자고요. 가보자고. 하나, 둘, 셋. 민규다. 어? 미친! 어떡해. 여러분, 저도 회사의 실수가. 어떡해, 진짜 미쳤다. 나한테도 회사의 실수가 온다고? 와, 나 꼴랑 두 장 샀는데? 아, 진짜 thank you very 감사 진짜. 아싸, 기분 개좋다. 기분 개좋아. 기분 개좋아. 회사의 실수 정말 기분 좋은 거였네요. 자, 그럼 다음 이 친구 바로 까볼게요. 칠십삼 번이야. 여기 뒤에 번호가 적혀있거든요. 칠십삼 번이면 누굴까? 하나, 둘, 셋. 승관이? 승관이? 와, 나 승관이 진짜 안 나오는데 이번에 많이 나와. 신기해. 자, 다음 칠십이 번? 칠십이 번이면 도겸이 아니야? 하나, 둘, 셋. 헉! 어떡해. 도겸이 너무 예뻐. 도겸이 진짜 예뻐. 예쁘죠? 어떡해. 나 완전 마음에 들어 이번. 앨범을 두 장 깠는데 포카가 다섯 장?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아타카 컨셉의 키링을 만들어 놓은 보람이 있다 진짜.